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쪼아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솔직히 아까 전에 잔치국수 먹방을 날려버렸어요. 저작권에 걸렸어요. 그래서 안타깝게도 지우게 됐는데, 그래서 먹방 찍어볼까 했는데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아쉽게도 날려먹게 돼서 어쩔 수 없죠 뭐. 그럴 줄 알았어요. 왠지 저작권에 걸릴 것 같았는데 찍었는데 좀 저작권에 영상에 걸리게 됐네요. 노래가 나와가지고 왜 하필이면 식당에서 노래를 트는 거야? 죄송합니다. 화난 거 아니에요. 솔직히 식당에서 노래를 왜 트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마루 구석에 있다. 귀엽다. 귀여운 자식. 아무튼 영상은 날려버렸고요. 어쩔 수가 없죠 뭐. 제 불찰인 것 같아요. 제 불찰이었던 것 같습니다.